저 잘해줄 년이 어디 있어요, 솔직히. 지 것도 잘 안 챙기는 세상에. 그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여자하고도 오래 가지도 못하고 뭐 아직 제주도 어디 가서 살다가 다 말아먹은 거야, 그 돈을. 그래, 우리 흔히 말하는 개털이 돼버리지, 개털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기 자식한테 이게 문자를 해가지고 아빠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응.
해줄라 하는 거 애들은 딱 잘라서 그렇게 못해요. 안 하고 엄마한테 알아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 사실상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럼 애들 우리 끝난 거야.
걔 우리가 이래 보면
우리 며느리도 바람나서 나갔어.
그건 방법이 없어요.
네, 방법이 없어요.
없어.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우리 할머니 힘드시지만은 내가 아직은 밥이라도 해줄 수 있으니까. 예.
직장 다니면서 일하는데 애 키우는데요.
아이고,
터미널
참 대단하시네.
막 직장 다닌 지가 막 40년, 40년.
예. 제가 참 박수 한번 칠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박수.
직장 다니면서
있습니다.
예. 힘드시지만은 그래.
조그만
예. 아이, 아이들이 이쁘게 아주. 손녀도 이쁘네.
애들이, 예.
몇 살이요?
저 이제 4학년이고 하나 1학년이고.
아이고, 다 키웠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11살, 8살.
저걸 똥오줌 가려내면서 키웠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일 다니면서 애들 밥 해먹으면서 우리 아들이 열심히 살아줬으니까 그게 가능했지.
잘했어요, 잘했어. 아, 그래, 그래. 그렇죠. 문제는 할머니, 엄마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보다도 남은 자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애들에 대한 의무를 다 해야 돼요.
예. 내 일 다니면 교수도 애들도 진짜 깔끔하게 해서 보내고 막 그 유치원 엄마들이 어린이집 엄마들이 막 더, 예.
어? 하이차 가신다 그랬죠? 그러니까 할머니가
예, 엄마 있는 애들보다 더 깔끔하게 애들 키운다고 얼마나
할머니가 또 원래 깔끔하신 모양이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엄청 깔끔해요. 성격 별나서.
그러니까 참. 예를 들어서 살다가 죽어도 후회가 없어요. 이제는 애들이라도 내가 키워냈으니 보람이 있는 거지.
예, 오동이요.
그렇잖아요.
예. 조금밖에 안 나왔네.
아니, 아니, 아니. 원래 나오는 거지. 제가 이야기하다가 깜빡 중간에서 눌렀어요.
아, 얼마예요, 근데?
원래 요 오시는 거 좀 챙겨. 요 오시면 한 4,000원 가까이 안 나오나?
맞아요.
야.
어제 3,600원 나왔어요.
예, 예, 맞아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이야기하다가 미터기를 안 눌러서.
아니, 조금 밀려가지고 좀 더 나왔어.
자. 예. 예. 자, 예.
어제 아침에도 우리 아들이 어디 가다가지고 오늘 아침에는 어제 술 한잔 먹고 술을 안 먹어.
예. 아, <laughs> 예, 수고하세요.
안 먹던 술을 먹었어. 수고하세요.
운행을 종료합니다. 배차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배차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터미널.
배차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배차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설경이 아름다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3월 20일 태백의 아침 풍경을 덤덤하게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른 데는 꽃피는 봄이 왔건만은 태백은 아직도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 산 저 산에 보면은 상당히 많은 눈이 덮여가지고 겨울인지 봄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여러분, 그런 계절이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마 함백산 도깨비 생각에 4월 말까지는 눈이 오다 봄이 오다 뭐 이게 되풀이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 앞에 상당히 웅장하게 보이는 그 산세가 보이는데 태백 시민들의 시야를 즐겁게 해주고 또 주말에는 시민들께서 즐겨 찾고 계시는 연화산, 1070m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저 산이 여러분 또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수백만 년 전인가 뭐 수천만 년 전인가 화산이 폭발해서 만들어진 산이기 때문에
배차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저 산을 올라가다 보면 여러분 그 뭡니까, 그 시골 구들장처럼, 시골 그 옛날에 불 떼고 살 때 그 구들장처럼 생긴 넙떡넙떡한 돌들이
약 400m 앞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산을 산행을 하다 보면은 많이 보입니다. 그게 화산재가
배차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굳어져 가지고 구들장 형태의 넙떡넙떡한 돌이 많이 산재해 있다. 이렇게 아마 설명이 되어 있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 자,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금 몇 분이나 찍었는지 안 보이기 때문에 돈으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이게 참 이런 큰 신뢰를. 아이고, 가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고, 조금씩 양보를 하면 되지 뭐. 아침부터 크락션을 눌러대고 그렇게 난리야. 응? 양보하는 미덕 속에 이 밝고 안전한 운전, 이런 정신 상태를 가져야지 말이야.
틈만 나면 크락션을 눌러대고 막 삑삑거리고, 에이 참. 아주 그 운전 습관으로서는 여러분 그 좋지 않은 습관이 되겠습니다. 좀 인내심을 가지고, 때로는 좀 열받기도 하지만은, 주변에 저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또 친구 부모님일 수도 있고, 이런데 그냥 조금만 인내하고, 이렇게, 너무 아무리 운전을 하면은, 사고도 여러분 덜 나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괜히 운전도 못하는 사람들이 크락션만 자꾸 눌러대고 말이지. 으아, 뭐 또 선거철이 되긴 됐는 모양이세. 뭐 서로 자기 찍어달라고 난리세 난리야. 평상시에 여러분 잘하면 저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시민들이 알아서 다 찍어줄 텐데, 뭘 평상시에는 어디 가지 코빼기도 안 보이다가 선거 때만 되면 그냥 나와가지고 뭐 잘하겠다는 둥, 잘한다는 둥, 능력 있다는 둥. 자, 우리 흔히 말하는 있을 때 잘해. 예? 평상시에 우리 경로당 같은 데도 자주 찾아뵙고, 또 자기 사는 마을에 어떤 일이 있을 때 발벗고 나서서 행동함으로써 그것이 시민들의 그 눈도장을 평상시에 찍어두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거 때만 되면은 태백에서 제일 능력 있는 사람이 나요 하면서 나와가지고 말이지, 대도 않게 말이지. 에이, 참. 자, 이 장면은 여기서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